진짜 완전 맛있겠다. 커져가 음. 너무 무거. 살 했나? 응. 사프로. 고기랑 같이 먹어봤어? 응. 끝마. 그러면 스탠드 미션만 체험하셔도 돼요. 아니면 구경하시는 건 상관없어서 티켓 없어도 운영할 그냥... 수있 이곳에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돌아서 여기 헥스테크 바까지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건가? 어 이게 알아서 되는 거야? 아니야? <laughs> <laughs> 시간죽이기 딱인데? 근뭐도디랍이랑 보조배터리 세개고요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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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있어. 어? 뽑아주세 응. 응. 어, 그 아, 는 응. 귀여워. 사람 꽤 많다. 심장이 너무 조그만데? 완전 맛있어. 맞아. 불 신호등이 없는 거야? 보호 좀 해줘. 이것도 되게 예뻐. 응, 음, 진짜. 이 공간이 너무 예쁘네. 얘네는 진짜 행복해 보인다. <웃음> <웃음> 케이블 들어가는 넣는 그 지하에다 넣는 공사하고 있어가지고 진짜 어 여기네 뭐가 엄청 많네 어 너무 행복해. 귀엽다. 얘 서로 완전 잘따라네 이거는... 아 얘는... 완전 접된 양이잖아. 이러니까 자게 있지. 싸놓으면 어디 있어? 어디서 먹을래? 그러게 어디서 먹을까? 음. 음, 맛있다. 음, 음. 아, 이것이 행복이 아닐까. 뭐가 더 맛있어? 난 근데 얘가 좀더 고소하고 맛있는 것 같아. 얘. 아 그래? <laughs> <laughs> 오이서도 찾았어 너. 오, 예. 귀여워. 아 응. 예뻐라. 응. 응, 진짜 이쁘다. 어디가? 없을 것 같지. 빵인 보여. 수영하러 가자. 됐어. 맹고 아이스크림을 어구. 먹어보겠습니다. 야옹. 음, 야옹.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어. 한국 고 아이스크림이랑 비슷한데. 차원이 다르네. 아 추워 근데 야 아, <laughs> 추워 나 <laughs> 나가서 먹을래? 이제 나가서 이거 먹고 들어가자 아까 산 옷으로 갈아입었어 어, 어, 저도요 어, 어 맞아 닌자좀 회색이었잖아 我的狗。 아 시원해. 아. 음, 음, 음. 음, 음 이거 한날 백바트면 사천 원도 안 한다는 거잖아. 근데 우리나라에서 타짜이 한 그릇이 만육천 원, 이만 원하지 않냐? 이렇게 먹는데도 살이 빠질 것 같아. 진, <laughs> 너무, 너무 고대. 음, 맛있다. Okay, the first group is salty group. This one is fish salt. Fish salt we made from fish and sea salt perfume for you already. Ah if you like Thai tea, I will send the recipe for Thai tea for you after class. After class. Yeah. Are this nice <laughs> thank <laughs> you 오킨코코넛이에을먹어킨어너쉬림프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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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음. 아까 그래? 너 레몬티로? 음. 음. ที yeah. you know, why, why ่ไรอ็เด็ก่งก็อืออ๋อนอนเคที m e m a l e chicken ไดนี่เนาะ w h g r a h I will change to small bowl. bowl is the girl. Okay, i and okay. the cutting board. The neck is purple color. Charlotte, Charlotte, Charlotte. Like finger is finger root, finger root, garlic, garlic, orange. Orange. orange, orange color is turmeric. And the last one is skin. Skin cafe lamb. yes, skin cafe Top, top, top. m e d i small and mix together. Let's go, let's go. Medium small and l i a together. Medium small. 좀 다졌어? 조사났어. Perfect, so far. 그냥 분양 신청은 나와? 응. Okay, we put salt already. Let's go. Let's go. 다 넣으라고 하는거지? <laughs> 진짜 음 <laughs> And happy wow. If you like spicy, we have more chili. Oh, wow. One more.

음, 진짜. 음 잠깐만. 음, 맛있지 한마리 먹고 싶어. 깍둑썰기. 네. 가루 없 t 질 때까지. o r a g e t h e o e s p of s a l 치킨이랑 교환할래? 그래? <laughs> 어, 냄새 좋은데? 음. 음. d i f f e r

망고를 어떻게 먹으라고? 여다가 아 얹어서 먹으야 음! 맛있다. 응, 음 먹어봐. 음! 맛있지? 밑에도 맛있다. 그래? 음! 음! 고소하다. 他说。

밥 썰어주시네. 너한테 방구 냄새가? 방구.. 망고... 터질 것 같아 너무 많아서? 음, 음, 음. 조심해서 먹어야겠다 음. 그래도 국물은 없어서 다행 음. 음. 아 너무 맛있어